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딸 김주애 등을 군 수뇌부가 떠미는 듯한 장면이 북한 국영방송을 통해 공개됐습니다. 문제가 된 장면은 지난 오일 김정은이 러시아 파병군 추모기념관인 해외 군사작전 전투위훈기념관 건설 현장을 시찰하는 과정에서 포착됐습니다. 이날 김주애는 삽을 직접 들고 아버지 김정은과 나무 심기에 참여했는데요. 김정은이 삽을 들고 일하는 동안 김주애가 뒤편에 서 있고 이때 노광철 국방상이 다가가 김주애 등을 두 차례 가볍게 두드리며 앞으로 나서라는 듯이 손짓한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른바 백두혈통의 신체에 비혈연 인사가 접촉하는 행위는 매우 이례적이며 의도와 무관하게 불경으로 해석될 소지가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대북정보 전문 매체 데일리 엔케이 재팬의 고영기 편집장은 이십오일 북한에서는 의전과 상징이 정치 그 자체라며 해당 장면이 공식 영상 검열 과정에서 문제로 지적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말했는데요. 이어 김정은은 공식 행사 후 영상을 반복해서 확인하며 간부들의 태도나 행동 거지를 엄격하게 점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라며 과거에도 회의 중 졸거나 부적절한 태도를 보였다는 이유로 처형됐다고 전해지는 간부들이 적지 않다라고 말했습니다.